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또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어, 오세택 목사라는 사람이 북한 인공기를 달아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북한 인공기를 달아야 된다라고 하느냐면, 목사니까 이제 교회겠죠, 교회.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서울 시민교회에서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개최된 제십구 차 고신 미래교회 포럼이라는 곳에서 공개적인 공적인 발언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신이라고 하면은 뭐 교리가 보수적이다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 뭐 고신이건 백석이건 뭐 예장 통합이건 합동이건 이, 이 말이 안 되는 사람들이 어디나 있는 부분 같아요. 이런 극좌 이야기를 해도 티비나 언론에선 심각하게 안 다루잖아요. 그런데 뭡니까? 극우 발언도 아닌 발언들은 뭐 대단한 큰일이 난 것처럼 하고 있는 자체가 어, 이 대한민국이 미쳐 돌아가는 것이다. 이 대한민국이 상당히 미쳐 있는데 그 항아리 안에, 그 썩은 우물 안에 있기 때문에 아, 왜 이랬어 라고 무덤덤하게 무뎌진 상태로 있는 자체가 우리 교회의 미래가 그만큼 어두운 것을 방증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 사람의 워딩을 기사화된 것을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쓸데없이 소모적인 이 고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기사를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한다는 상징으로 북한의 인공기를 달아야 한다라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의 인공기 관련 발언 요약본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의 교회가 있잖아요. 저기 서초동에 사랑의 교회 가면 태극기가 있어요. 자기 교회 깃발하고 그 교회가 태극기를 왜 붙이냐? 여러분, 태극기를 붙이고 있는 교회에 어떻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 개혁주의 입장에서 우리 교단 정신으로 보면 그게 정당한 겁니까? 민족주의입니까? 국수주의입니까? 왜 태극기를 달고 있냐? 달려면 만국기를 달아야지. 그러면 상징적으로 딱 한 국기를 붙이면 된다. 그게 어느 나라 국기면 되겠냐? 성조기를 붙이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저기가 미문화원인가 하겠죠? 저기다 일장기를 붙여놓으면 더 이상하겠죠? 상징적으로 딱 한 국가 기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한다는 상징으로 붙일 국기가 하나 있습니다. 북한의 인공기입니다. 인공기. 붙이려고 하면 그걸 붙여야지 점점점 이러면서 발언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코람데오 이 뉴스 사이트 가면은 이 사람의 말이 왜 말이 안 되는 말인지 신학적으로도 논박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물론 목사님이란 숫자가 한국에 많기 때문에 훌륭한 목사님도 있고 아닌 목사님도 있고, 근데 역사를 보면 꼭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은 언제나 소수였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목사님들 세계 안에서 스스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자정작용을 잃어버리면 그때는 이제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욕을 먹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발언을 서슴없이 공개적인 장소에서 포럼 자리에서 한다는 자체가 음, 한국의 어떤 영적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기사를 고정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분하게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고, 어, 이래서 더더욱 공부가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다, 결단이 필요하고 공개적 선언이 필요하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 시대 올바른 기독교인들은 반드시 정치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 왜 기독교인인데 정치 얘기해? 라는 핍박을 받으시는 분들 이 책 꼭 읽고 그 사람들에게도 선물해 주십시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당장!